네, 안녕하세요. 포천시 홍보대사 강레오입니다. 포천 로컬푸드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그 포천시에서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서 포천시에 마련한 지원 사업으로 포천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들을 당일 출고, 당일 판매해서 그 당일 폐기까지 하는, 그날 생산한 농산물은 그날 다 파는 그런 마켓이 있는데요. 오늘 판매되지 않은 그런 샐러드들이라든지 그런 채소들은 다음날 원 플러스 원으로도 또 만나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포천시에서 자라는 그런 농산물들을 와서 둘러봤더니 정말 깜짝 놀랐고, 이렇게 좋은 농산물들이 있, 있다는 거를 제가 빨리 모-, 알지 못해서 조금 약간 제 스스로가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앞으로 여기 그 포천 로컬푸드 마켓에 좀 더 자주 와서 포천에서 어떤 게 그 계절마다 나오는지를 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께 그 소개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제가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샐러드 보통 보시면 우리 마트 같은 데서 이렇게 좋은 샐러드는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일반 마트에서는 이런 샐러드 사실 팔지 않거든요. 요렇게 사가지고 가시면은 거의 뭐 일주일 열흘도 굉장히 신선하게 보관하고 드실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 아까 이사님께서 말씀 주신 건 이게 오늘 출고된 샐러드인데 내일 판매가 되면 원 플러스 원이래요. 그래서 꼭 오셔서 한번 보시고 정말 좋은 농산물들 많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많이 중점적으로 먹어왔던 게 샐러드인데, 샐러드도 그냥 풀만 있는 샐러드가 아니라 오늘은 유럽에서도 많이 먹어요. 그 버섯들을 볶아서 샐러드 위에 볶은 버섯을 놓고 같이 먹는 그런 샐러드가 있는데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니까 여기 이렇게 질이 좋은 버섯들이 있어요, 일단. 근데 아이들이 버섯을 잘 안 먹거든요. 가서 물어보면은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의 엄마들이 아이들이 버섯을 먹지 않는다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버섯을 먹지 않는 건 그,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엄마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딸은 버섯을 잘 먹어요. 그러니까 버섯을 맛있게 요리하면 버섯을 싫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버섯 맛있게 볶아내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그게 샐러드하고 어떻게 잘 접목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양송이 보시면 좋은 양송이 사시려면 신선한 양송이는 이렇게 안에가 닫혀 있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떨어져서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고 안에 까만 살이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이죠? 얘는 조금 시간이 됐는데 그렇다고 얘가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요 이런 버섯일 때는 이렇게 닫혀져 있는 버섯일 때는 좀 더 프레시한 맛이 있고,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 좀 농후한 그 숙성된 그런 버섯의 진한 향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닫혀 있을 때는 뭐 밀어서 샐러드 같은 데 드셔도 좋지만 이렇게 열려 있는 버섯들은 볶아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일단 버섯을 느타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찢어서 두시면 되고요. 표고는 그냥 슬라이스로 할게요. 아, 근데 포천이 사실 이게 정말 좋아요. 이런 농산물. 뭐 포천시 하면 생각나는 농산물이 사실 없어서 저도 늘 고민을 했는데, 포천은 진짜 수확하는 양이 적을 뿐이지 없는 게 없는 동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포천시에 와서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신선하고 좋은 채소들이 많구나라고 느끼실 것 같은데 한번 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요거는 이렇게 삼, 육 등분 하고요. 양파가 같이 들어가주면 버섯 볶을 때 그 우리가 설탕 같은 거 안 넣어도 양파에서 버섯으로 단맛을 막 넘겨줘요. 그래서 양파만 잘 써도 설탕 쓰지 않고 버섯을 달고 맛있게 볶을 수가 있어요. 기름 먼저 두르고요. 버섯 볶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버섯은 수분이 아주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열, 열이 받쳐주지 못하면 버섯에 있는 수분들이 막 흘러나와서 나중에 버섯이 볶는 게 아니라 끓이는 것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버섯은 처음에 불이 센 상태로 계속 볶아줘야지만 버섯이 갖고 있는 수분을 날려줄 수가 있어요. 일단 소금, 후추 간을 하고요.
쭉 그 부드럽, 맨 위에가 제일 부드럽고 점점 부드러움이 그 우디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아, 나무화돼요. 계속 키우면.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굉장히 질긴데 끝을 잡고 이렇게 한번 밀면 똑 하고 부러지는 게 있는데 요만큼은 딱딱해서 못 먹어요, 나중에. 그래서만 잘라서 요건 버리시고 요것만 드시면 됩니다. 이 버섯 자체에도 단맛이 굉장히 많은데 그 단맛을 끌어내 주다 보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요, 버섯이. 태우지 않고, 우리가 누룽지가 고소하잖아요, 밥보다. 브라운 컬러가 나오게 잘 볶아주면 돼요. 아스파라거스도 이따 같이 넣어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갈색으로 잘 볶아지고 있죠. 집에서 버섯 볶을 때 보면은 물이 이렇게 흥건히 나와서 축축해지는데 이렇게 갈색이 나게 타지 않게 볶아주시면은 맛이 훨씬 더 좋아지는 거예요. 거의 다 색깔이 나면 양파를 좀 넣어주고요. 양파 넣고도 양파가 타지 않게 잘 좀 볶아주시면 되는데 추가로 소금 간을 더 할게요. 그 양파가 투명한 정도의 색깔로 익어가면 그 다음에 빼내시면 돼요. 우리가 허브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근데 여기 포천에 산나물이 되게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곰취인데 오늘은 곰취를 다른 허브 대신해서 사용을 좀 해볼게요. 다져서. 이 곰취 자체도 우리가 바질이나 파슬리 같은 그런 허브처럼 쓸 수 있으니까, 자, 아스파라거스는 금방 익으니까 나중에 넣어주시고 올리브오일 좀만 더 넣고요. 맛있는 냄새 나죠? 마늘 다진 거 같은 거 있으면 넣어주셔도 되는데 오늘은 마늘 다진 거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요. 이렇게 다 볶아지면 허브 대신에 곰취를 넣고 빼내시면 돼요. 요거는 일단 샐러드 하기 전에는 빼서 잠깐 식혀 놓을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로컬 마켓에 오시면 넌 예쁘니까 예쁜 것만 먹어라는 식초가 있어요. 사과 식초가. 요거 사셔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자연 식초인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천연 식초, 천연 사과 식초하고 가래우리라는 생들기름이 있는데 오늘 요걸로 한번 드레싱 만들어 볼게요. 뭐 요런 병에다가 눈대중으로 한 비율을, 식초를 좋아하시면 식초 양을 마음껏 늘리셔도 되는데, 식초 한 일에 기름이 한 삼에서 사, 뭐 식초 신맛이 싫으면 한 오 정도까지 넣으시고, 그리고 소금하고 후추 간을 좀 할게요. 집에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혼자 먹거든요. 그냥. 그럼 이렇게 이거를, 오늘은 병이 요런 병이 준비가 됐는데, 케첩 병 있죠? 이렇게 소스병 같은 거. 그거 갖다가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나눠져 있는 거 가지고 흔들면 이렇게 섞여요. 그 이따가 또 다시 분리가 될 거지만 이렇게 섞였을 때 사용하면 돼요. 뭐 여기에다 소금 후추 간을 미리 해놔도 되고 샐러드에다 뿌려도 되는데, 전 보통 아예 다 해놔요. 여기다 소금 간까지 다 해놓으면 이렇게 해놓고 묻혀서 먹어도 돼요. 겉절이처럼 묻혀도 되고 아니면 다 된 데다 뿌려도 되는데, 여기다가 일단 굉장히 질 좋은 대추 방울 토마토가 이렇게 있어요. 색깔별로. 자, 이 꼭지 같은 거 따서 따면 좋은데, 조그만 칼이 없으면 칼 끝을 이렇게 잡으시고 푹 꽂아서 이렇게 그냥 한 바퀴 돌리면 쏙 빠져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추 방울토마토 사이즈가 워낙 좋으니까 한 사 등분 정도 이렇게 세로로 썰, 썰어도 되고 반을 이렇게 가르셔도 되는데, 토마토가 크니까 이렇게 세로로 써는 게 오늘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자, 이렇게 잘 다듬어진 샐러드 먼저 밑에다 깔아주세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자른 걸 예쁘게 얹어주시면, 얘도 맛이 무랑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넣으면 맛도 깔끔해지고 색감도 좋아지겠죠. 그죠? 아까 만들었던 드레싱 또 흔들어 주시고 쭉 돌려주시면 드레싱 돌려주고 아까 볶아놨던 버섯을 이렇게 얹어주면 여기에 뭐 마지막으로 우리가 허브 같은 것도 있지만 여기 보면 미나리도 있고 쑥갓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를 허브 대신에 오늘 사용할게요. 어린 잎들만 따서 허브로. 그리고 드레싱은 만들어 놓으시고 흔들어서 위에다 조금만 더 뿌릴게요. 네. 자, 이렇게 버섯 샐러드 완성됐습니다.